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Shim Totto입니다. 오늘은요, 워홀러들이 카페 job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처럼 카페에서 간지나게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 방금 일에 왔습니다. 카페에 왔어요. 오늘은 비가 많이 오는데도 손님이 많네요. 어쨌든 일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또또스? Medium Americano?
Thank you.
Medium cappuccino?
Thank
또또스? How are you today?
Good, how are you?
Pretty good.
I tried the wild strawberry latte tea.
Okay.
Is it good?
Not bad. Do you want to try it?
Is is it sweet or is more bitter?
It's kind of sweet. You can choose it like hot sweet or sweet wine.
Okay, I'll have one of that.
Like strawberry tea latte.
Yeah.
What size? Medium one.
Do you have cinnamon buns?
Yeah, we have.
I will have one. Do you warm it up?
Oh yeah, of course. Nine three. 또또스? Hello.
Hello. How are you today?
I'm good. How are you?
Good, thank you.
<laughs>
I will get a coconut latte.
Coconut latte?
That's made with coconut milk?
Yes, coconut.
Yes, I will try that today.
What size?
The small one, please.
Small one?
Is the coconut sweetened?
So-so.
So, so can I have like one pump of sugar-free vanilla in it?
Vanilla or just...
Sugar-free vanilla. Do you have sugar-free vanilla? Yeah, yeah, I'll have that.
Yes, we have coconut milk and sugar-free vanilla.
But just one pump.
Okay.
Yeah.
또또스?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이력서부터 한번 봐보도록 해볼게요. 짠! 옆에 보이는 이 이력서가 저의 part-time job 이력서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resume라고 부릅니다. Resume는 핸드폰 번호, 주소, 이메일 주소, 일한 경험, 그리고 자기의 장점, 어떤 파트를 구하는지 이런 모든 내용들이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꿀팁! 저는 cover letter도 함께 제출했었는데요. Cover letter는 뭐냐?
이제 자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는 부분입니다. 짠! 이것이 저의 cover letter인데요. 어, 여기에는 이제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걸 전공했었고 난 이런 게 장점이다. 나는 되게 enthusiastic, like 열정적이고 customer service에는 문제 없다. 이렇게 자기 어필을 하는 글귀입니다. 저는 이 cover letter들을 항상 resume를 drop할 때나 아니면 이메일로 보낼 때 함께 꼭 같이 보내줬어요. 이렇게 resume와 cover letter를 함께 보내게 되면 모든 곳에서 연락이 왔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뭔가 자신을 어필할 수 있고 그리고 되게 정성이 보이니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인터뷰를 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꿀팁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또스?
두 번째, 어디서 job을 구할 수 있을까요? 저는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 한국인들이 많이 알고 있는 사이트 우베뉴에서 구인 정보에 들어가 part-time job 아르바이트를 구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원하시는 파트라든지 스시바도 있고 서버도 있고 카페도 있고 다양하게 많으니까 가서 이메일 해보시고 연락을 해보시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Indeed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Indeed라는 사이트는 모든 밴쿠버 사람들, 전 세계 사람들이 구인 광고를 하는 곳입니다. 만약에 나는 한국 job을 구하고 싶지 않다, 한국인들이 일하는 곳에 가고 싶지 않다 하면 Indeed에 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는 길거리에 돌아다니다 보면 그 상점들, 카페 아니면 레스토랑에 구인한다는 광고가 붙어 있어요. 짠! 이 광고는 제가 일하고 있는 카페에서 지금 hiring 하고 있는 중이라서 이렇게 공고문을 붙여넣습니다. 길거리를 돌아다니다가도 잘 확인하셔서 이제 어떤 곳에서 hiring 하고 있는지 눈을 불을 켜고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런 hiring 공고문을 볼 수 있을 텐데요. 네. 이런 곳이 resume drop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hiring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 사람들은 모든 resume를 지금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길거리 돌아다닐 때 자신이 일하고 싶은 데를 좀 눈여겨 보고 있다가 그곳에 hiring이 붙여져 있다! 그러면 당장 가서 resume를 내세요!
또또스?
자, 지금까지 세 가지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마지막에 소개해드렸던 hiring 공고를 보고 직접 resume를 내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또또스?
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제가 한국에 있을 때 resume를 어떻게 그냥 들어가서 나 resume 내도 될까? 이렇게 물어보지? 어, 너무 어색한데? 이런 생각 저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 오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다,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 조금 아, 어, 어, 문전박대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들 수도 있겠지만 처음에만 어렵지 점점 갈수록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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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중에는 기계처럼 내실 수도 있습니다.
또또스?
제가 내려갔을 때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는데요. 기본적인 질문 첫 번째, 어떤 비자인지, 어떤 시간이 가능한지, 일한 경험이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기도 하고요. 어떤 곳에서는요, 심도 있는 질문들도 했었어요. 이런 이런 손님들이 있을 때는 어떻게 대처 방안을 할 거니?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저의 resume 바탕에 있어서 너 여기서 일했었네? 너 여기서는 어떤 일을 주로 담당했었니? 이럴 때는 어떻게 대처했었니? 이런 customer service에 대해서 자세하게 물어보는 곳도 있었어요. 그때는 좀 침착하게 well 차분하게 생각을 갖고 얘기해도 되니까 너무 급한 마음에 말씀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당연히 저도 당황했었죠. 자, 뭐 이거 어떻게 뭐로 만들었지? 뭐, 뭐야, 뭐라 얘기해야 되지? 아, 갑자기 어, 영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했었지만 마음을 일단 차분히 바로바로 대답 안 해도 되니까 천천히 말씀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저의 또 하나의 꿀팁. 저는 항상 인터뷰가 끝나고 나서 자기 피알을 했는데요. 인터뷰를 끝나고 나면은 매니저 분들께서나 아니면 슈퍼바이저께서 네, 뭐 이, 삼 일 안에 연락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초롱초롱한 눈빛과 함께 저는 정말 여기서 일하고 싶어요. customer service 정말 자신 있고 친절하고 상냥하게 대할 수 있어요. 최선을 다해서 일해보겠습니다. 꼭 연락 주세요. 라고 피알을 했었는데요. 무조건 연락 옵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또또스?
저는 지금 블렌즈 커피라는 밴쿠버에서 가장 유명한 카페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한국에서 카페 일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커피를 어떻게 만드는지도 모르고 cashier를 하는 방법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배웠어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 좀 많이 힘들었어요. 영어로 만드는 방법을 배웠어야 했고, 그리고 cashier하는 방법도 한국에서 아르바이트 해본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많이 미숙했었죠. 그래서 되게 고충이 많았습니다. 첫 번째는 customer들이 원하는 것들이 정말 다양해요. 다양한 우유와 다양한 시럽들이 있고 처음에는 듣기가 안 돼서 너무 괴로웠답니다. 그래서 what? What? Sorry?
또또스?
하지만 점점 갈수록 들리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일들이 자연스러워졌다나 할까? 이 카페 일한 경험이 없다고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처럼 하실 수 있습니다.
또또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카페 말고도 정말 많은 카페에 저의 resume를 drop을 했어요. 이메일도 보내보고 직접 가서 내보기도 하고, 하지만 연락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사실은. 초보가 들어가면 처음부터 싹 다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한테는 좀 시간 낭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카페 경험이 없으면 연락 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저를 보세요. 저는 왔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강조하는 하고 싶은 부분은 이겁니다. 초롱초롱한 눈빛과 열정적인 나의 언변과 긍정적인 에너지와 이런 거를 갖고 있으면은 hiring 할 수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또또스?
자, 드디어 내가 마치 외국인인 것 마냥 카페에서 주문하기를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카페에서 일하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주문하는지 유심히 관찰해 본 결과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이런 식으로 주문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제가 재미삼아 한번 따라하는 컨텐츠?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주문하시면 정말 perfect 할 겁니다.
또또스?
Step 원! 일단 저의 마음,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어, 난 교포 이세 이렇게 살짝 살짝 끈적끈적하게 이렇게 가십니다. 그리고 좀 power walking을 해주시죠. 이렇게 당당하게 친구들과 함께 카페로 들어가죠. 도착했습니다. Step two. Small talk이 가장 중요하죠. 어, how are you today? Or how are you? 이런 것들 이제 small talk이라고 하거든요. Small talk을 좀 자연스럽게 해줍니다. Oh my, oh, it was hot today. Or oh, it's so cold. 또또스? Small talk을 해주신 다음에 Step three. 또 이제 저 이것저것 물어봅니다. Oh, what is that? Is it delicious? Is it good? It tastes good? 이것저것 어, 이거 맛있니? 저거 맛있니? 이거 어때? 어, 이건 뭐야? 이렇게 물어 좀 이렇게 물어봐 줍니다. Step four. 여기서 이제 가장 제일 중요하죠. 자, 이제 메뉴판에 고정을 합니다. 눈을 고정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 소리가 제일 중요해요. Hmm. Well. 이렇게 뭔가 조금 이제 마음의 결정을 내려야겠다 하는 눈빛으로 이렇게 메뉴판을 뚫어지게 쳐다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문하기. 오케이. 자, 결단 내렸어. Could I get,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A. a라고 얘기 안 합니다. Could I get a Hmm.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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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매우 중요해요. Could I get a hmm. 한 번 더 고민한 다음에 이제 딱 원하는 것을 주문하시는 거죠. 그럼 가볼게요.